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홍삼구 선생님입니다. 아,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이죠. 아, 오늘은 선생님이 일부러 오랫동안 학교도 지금 나오고 있지 못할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양원 앞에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예양원 앞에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어, 목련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목련꽃이 활짝 피고 그 다음에 다음 주 정도 되면 아마 지게 될 것입니다. 목련꽃이 지면 바로 벚꽃이 피게 되겠죠. 아마 여러분들이 학교 올 때쯤이면 벚꽃이 활짝 피어서 여러분들을 맞이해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시간에 무엇을 얘기하려고 했는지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 수업 주제는 바로 수능 국어 공부 어떻게 할 것인가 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수능 국어 공부에 대해서 공부를 어떻게 할 것인지, 또 영역별로 어떻게 준비하고 등급대별로 어떻게 국어 공부를 하면 좋을지 같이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부터는 수능 국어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 우선 수능 국어가 가지고 있는 어, 조금 어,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아, 그 첫 번째는 뭐라고 볼 수 있느냐 하면, 이 수능 국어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수능에서 일 교시의 시험을 봅니다. 그죠? 근데 이 일 교시에 본다는 점이 아주 큰 변수가 됩니다. 만약에 수능 국어가 일 교시가 아니고 삼, 사 교시라면은 어, 좀 지금과는 양상이 다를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실제로 여러분 선배들을 보게 되면 어, 입학 이후로 계속해서 일 등급을 유지하는 친구들도 실제 수능에 가면 아주 큰 폭으로 떨어지는 선배들이 아주 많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건 아마 수능이라고 하는 대단히 특별한 시간 혹은 대단히 특별한 공간이 주는 그 위압감 때문에 아마 그럴 것입니다. 이 위압감을 제대로 자기가 컨트롤하지 못하게 된다면 아주 큰 폭으로 떨어지는 학생들이 많다는 거죠. 이게 일 교시 떨어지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이, 삼, 사 교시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일 교시 시험이 그만큼 큰 변수가 된다는 거죠. 두 번째, 이 수능국어가 최근에 특히 보면 다른 영역에 비해서 이전에 비해 아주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특히 뭐가 어려워졌느냐? 첫 번째는 문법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비문학이 아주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이 문학과 비문학이 어려워진 것은 그 원인을 보자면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우선은 영어가 절대평가되면서 변별력을 확보하기 위한 그런 장치라고도 볼 수가 있고, 실제로 이 국어라는 것이 아무래도 이제 문과 학생들이 많이 하는데, 공부를 많이 하는데, 이과 학생들에 대한 좀 상대적인 배려, 특히 문법이나 비문학 이런 것들은 이과 학생한테 조금 유리한 면이 있기도 합니다. 아마 그래서 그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세 번째는 물론 뭐 다른 공부도 어, 다 그렇습니다만은 어, 수능 국어는 특히 단기간에 성적을 향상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주 오랜 기간 꾸준하게 공부를 해야지 올라갈 수 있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이런 수능 국어가 가지고 있는 문항이 가지고 있는 어, 여러 가지 특징들을 좀 분석을 해보면, 우리 수능 국어 문항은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이제 화작문, 문학, 독서 이렇게 어, 세 가지 유형, 어, 영역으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 어, 이렇게 문항수는 전부 다 열다섯 문제씩 똑같이 나오죠. 어, 배점도 비슷합니다. 물론 여기에 한 일 점 상관이 뭐 요렇게 이렇게 좀 바뀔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삼분의 일씩 이렇게 배점이 되어 있습니다. 어, 요거는 뭐 거의 지금 변화되지 않고 그렇게 출제되고 있고요. 어, 화작문은 보면 다섯, 다섯, 다섯. 어, 작년 수능을 보면 문학 같은 경우에는 아주 대단히 다양한 영역에 걸쳐서 어, 출제가 되었음을 알 수 있고요. 독서는 보면 요즘 대개 세 개 지문 정도 나옵니다. 물론 이 중에 하나 정도는 복합 지문 나오기도 합니다만, 어, 수능 국어 어, 문항의 어, 구조, 어, 틀은 대개 예, 이렇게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런 그 수능 국어 문항들 중에서 특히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뭐 킬러 문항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어, 그런 것들을 같이 한번 보면, 자, 여러분들 한번 보시게 되면 우선, 어, 작년, 이건 이제 작년입니다. 작년인데, 어, 여기에서 킬러 문항 좀 어렵다고 생각한 기준은 뭐냐면 대개 삼, 사 등급의 학생들 중에서 약 오십 퍼센트 가량의 학생들이 틀린 문항만 뽑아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삼, 사 등급의 학생들 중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학생들이 틀린 거 보시게 되면 우선 문법이 두 문제죠. 그리고 문학에서 고전시가가 한 문제 있었고요. 나머지는 보면 이게 전부 다 비문학이죠. 비문학이 지금 몇 문제입니까? 무려 여덟 문항입니다. 무려 여덟 문항이, 어, 지금 삼, 사 등급 정도 되는 학생들이 반 이상 틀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수능에서 가장 어려운 것은 역시 비문학이다. 음. 그 다음에 문학일 줄 알았는데 특히 고전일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거보다 문법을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더라. 그 다음에 마지막이 문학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고득점을 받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변수가 되는 것이 비문학. 특히 뭐 경제 지문이나 과학 지문이 나왔을 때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죠. 문법도 대개 한 문제 정도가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비중을 두어서 공부해야 될 게 어디가 어디일지 이런 걸 보면 금방 알 수 있을 것 같아요.